이제이 제주어 축제 헐 거요.
이야, 잘도 좋켜.
기억에 축제 때 우리 반은 제주어 연극 허기로 허여시네이. 준비 잘호영 좋은 공연 맹그라 보게이.
예!
기여, 오늘 공빈 이걸로 못 치게.
수고하셨다양. 야, 거 요즈금 제일 맛 좋댄 소문난 초코초코 멜론팡팡빵 아니?
<laughs> 어, 맞아. 성키야, 이거이 아무 데서나 못 사는 빵이라.
김보름, 그 빵 혼쟁만 먹어보게.
허, 어림없신 소리 허지도 마.
야, 너 치사오게 영활락이냐?
메롱.
김보름, 나 혼쟁만.
아, 마라.
이 치사오게 혼쟁만 도라게.
한심하다 정말.
아, 도랜 호난.
야네더라, 나가이 꼬마 콩깨션 또 왔죠. 제주어 연극제에 초묘호고정 혼사름 손들러보라.
메시께라, 이거 어떤 원 시상이니?
오송키 김보름, 걔난 느네 둘리가 혼디 나각행오는 말이냐?
그게 아닌 게 맞음.
겅어여도 쏠 조들어 좀쩌.
기여 생이야, 네가 반장임에 혼디 제주어 연극제에 나강 송키영 보름일 헛설 도해주민 어떤 호크니?
예, 알았수다. 야, 오송키, 이거 다 늦다문이라.
무신거 체험부터 갈락 먹으시민 아무 상도 안 호였을 거 아니?
야게, 이젤랑 그만덜 싸워. 도서관 문 닦을 때 다 되었네. 연극 주인공 혼자 초잡보게. 채, 난 글재한 책은 막 굳는디 본만 호여도 졸아와. 으아! 구신! 아휴, 보름아, 이 어른은 민지네 할머니라. 무신거? 민지 할머니? 개민 구신이 아니?
기억에 야네더라. 느넨 개난 무신 책을 초잠디.
예, 우린 제주의 훌륭한 위인을 초잠신디 그 이왁으로 제주어 연극제에 나가젠 말씀.
기가 그디 떡 맞은 어른이 생각남죠. 여성 독립운동가이고 교육자이기도 한 최정숙 선생님이요.
최정숙 선생님 말씀?
그 어른 이야기를 몬딱 조가놓은 책이 도서관 이디 어디실 거매 잘 초자덜 보라.
아싸, 나가 먼저 초짠.
야, 고치가게.
경온디 그 책은 글제온 기름이 워나 도우신 마법 같은 책이라.
양?
마법 같은 책 마씀?
아, 머리야. 이 책은 뭐? 못 산디 잘도 이상한 거 담다.
<laughs>
보름아, 너 관찮으냐?
잘도 아프키야, 김보름.
야, 너네 이런 책 봐반? 무신거?
기름이 어서?
글자도 없고? 고만 쉬어봐. 개민 이 책이 거싸 할머니가 걸은?
이젠 여성도 궁빌허에서 오는 시상이오다. 정숙일 우리 신성유옥굴에 보내줍소.
잘 부탁 고염수다, 신부님.
우와, 나도 학교 갈 거야. 어? 자인 누겐디 저자락 좋아하는 거?
아, 머리야. 하늘에서 잘못 떨어진 생이라. 거싸 민지 할망이 골아준 제주 여성 독립운동가 이름이 최정숙이엔. 기? 개민 자기가 정숙이?
야, 아이가 아니란 할머니라, 할머니.
야, 이 책이 우릴 연날로 보내준 생이라.
개민, 지금이 일제강점기?
지금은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로 빼어왔은 때에 관한 거자 100년 전쯤인 것 닮아. 영 배려보난 조디신아이가 최정숙 선생님 드린 때 담다.
자, 누게가 대답하여 볼티.
나가 허쿠다. 거북선을 맹근 분은 이순신 장군이우다.
정숙인 잘 알암구나.
우와. 이 거멍은 종인 무시고 핑구가 혹시는 알아줘?
아니, 나도 잘 모르켜. 경어주만 그냥 고아만 배운 좋다.
우리 가심에 돈 이 거멍원 종인 조표행 혼다. 사람이 죽음인 슬퍼오몽 가심에 도는 거요. 야이더라, 어제 일왕이 죽었젠 호염쩌. 우리나라 사람도 아닌 일본 왕이 죽으신디 무사 우리가 이딴 걸 가심에 돌아서 혼댄 말이니? 그건 우리 조선이 일본한테 강제로 나라를 빼앗겼기 때문이요. 너네들 울지 말라. 지금은 슬퍼할 게 아니라 용심을 내어서 하는 거요. 경허국, 우리가 힘을 키왕 뺏긴 나라를 초자와서 온다.
송키야, 나 멀리지 말라이. 지금 당장 이 김보름님이 일본덜에 넘어가그네.
에, 심도 없이 누가 가그네. 무시걸 어떤 오쟁?
유키코 선생님은 일본 사람이주마는 우리 조선 학생들을 차별 없이 대하여준 재밖에 없수다. 영혼분이 무사 학교를 그만둬서 옵니까?
유키코 선생이 학교를 떠나는 건 너네들이 참견할 일이 아니여. 이추룩 조진조진 내어둔 댕오민 최정숙 늘 학교서 내쫓을 수밖에 없다.
나가 돈 학교를 가끔에 정숙인 기냥 이 학교 댕기게 허여줍소. 선생님. 난 일본이 조선을 강제로 빼앗은 건 잘못된 일이행 생각한다. 선생님. 너네들 몬딱 공비도 열심히 하고 심을 키왕 나랄 초자사온다이. 예, 선생님. 꼭 우리 냥으로 나랄 똑 초자오쿠다. 우리 애국소녀 결사댄 조선 독립을 우렁 이 혼몸 바칠 걸 맹세혼다.
우리는 조선 독립을 우렁 이 혼몸 바칠 걸 맹세혼다.
우와, 정말 용감한 여학생들이여이.
너넨 잘 모를 테주마는 나도 이 엄부랑옥에 용감온다.
큰 혼쟁이!
난 이 세상에서 쟁이가 제일 무서워. 정숙이 과장 79명의 혹교벗들은 우리나라를 초장오젠 혼디 독립운동을 헐 걸로 결심하였젠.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양, 우리 조선을 강제로 빼어왔은 일본 사람들 듣게시리 큰 소리로 만세를 부르게 맞음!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오늘은 1919년 3월 1일이고 이딘 경성 종로질이여.
맞아. 개민 오늘이 3.1 만세운동이 일어난 바로 그날이구나게. 우리도 정숙이 형 혼디 만세 불러게.
정숙아, 일본 경찰들 나오랐죠?
위험하다! 정숙아, 대기고구라!
몬딱 심어! 혼자 고라! 니네가 맹그러짠 호는 애국소녀 결사대원들 일름 몬딱 고르란 말이야!
난 아무것도 모른다.
정숙이는 어떤데요?
감옥서 나온 정숙인 의사가 되기로 머신 먹었젠. 몸이 아파도 약 한 번 졸바로 써보지도 못하영 죽어가는 사람들을 구한 어쟁 말이여. 이제 나도 공부 열심히 할 거라.
책이 또시 빛나기 시작하면.
약이 못 떨어졌죠. 제주에 영 아프고 가난한 뱅자들이 하나 논디 이루 후젠 약을 구할 수가 없댄 호난.
일본이 항복하였죠. 대한독립 만세!
최선식님, 곧사 일본 천황이 라디오에 나완 연합군 신디 무주권 항복호캔 허였젠 말씀.
영 짓거든 일이시카이? 아, 호살만 치들립서양? 태극길 모르는 사람들이 너미나 하다. 기여 태극길 하영 맹그랑 사람덜 신대 태워조 사켜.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최정숙 그지사!
사지 않으면 어떤 할 건데?
야, 놔라 너!
어떤 할 건데?
경찰이 아니로난! 최정숙 선생님은 조선 독립을 우렁 온몸을 바친 제주 출신의 여성 독립운동가우다. 경호국 가난한 사람들을 무료로 구한 호여준 훌륭한 의사 선생님이라서 말씀. 또시 한국 최초 여성 교육감이기도 하여양. 선생님은 돈 없고 여절아분한 공빌 홀수 어신 제주도 여성교육을 우렁 여생을 몬딱 바친 위대한 여성이라수다.
이걸로
제주 여성 독립운동가 최정숙 선생님의 제주어 연극을 모치구다. 고맙습니다.